안녕하세요. 수성구센터 삼사오관 행정직원 신선영이라고 합니다. 어, 잇올스파르타는 관리형 독서실 독학재수학원으로 학생들의 순공시간을 확보하여 공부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학교처럼 매 교시마다 운영되는 곳인데요. 어, 교시별로 이제 저희 행정직원 선생님들이 순찰을 도는 업무를 주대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학생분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환경미화 조성에 힘을 쓰는 업무도 맡고 있습니다. 재수학원이라고 해서 분위기가 굉장히 딱딱하고 무겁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입사를 했는데요. 그런 것보다는 저희 학생분들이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면서 조금은 밝은 환경이 조성이 되면서 공부를 하는 곳이더라고요. 어, 일단 첫 번째는 음, 저처럼 예쁜 행정직원 선생님들이 계시다는 점과, 그리고 저희 수성구센터 삼사오관은 올 초에 오픈하다 보니까 다른 센터에 비해서는 조금 더 환경이 깨끗하고 미화 조성이 잘 되어 있다라는 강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물론 수성구 전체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선, 학부모님들의 그 공부 열정이 조금 남다르세요. 그래서 어, 저희 수성구센터 모든 관들이 좀 교과적인 면 그리고 행정적인 면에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관리가 들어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보람을 느꼈던 점은 올 초부터 등록하셔가지고 지금 십일월 십육일까지 수능을 쳤던 학생분들이 끝나고 다음날 찾아와가지고 고맙다고 인사해 주는 것이 가장 큰 보람이고 뿌듯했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 어머니께서 학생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셨을 때 상담 아닌 상담을 통해서 어머니께서 조금 마음의 위안이 되었다고 해서 저한테 감사하다는 인사를 했을 때가 조금 보람을 느끼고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남학생 한 명이랑 여학생 한 명인데요. 어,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목표하고 있는 대학교를 갔을 때 어, 길거리 캐스팅 제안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마음 못 잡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어느샌가 마음을 다잡고 수능까지 잘 이뤄냈고 또 인사하러 왔을 때 오디션 보러 간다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구나 라고 해서 그 학생이 굉장히 기억에 남고, 물론 이제 오디션에 합격하면은 이제 다시 와서 사인을 꼭 해달라고는 <laughs> 말은 잊지 않았고요. 그리고 여학생 한 명은 저희랑 오래 도록 있었어요. 뭐 민원도 조금 많이 넣는 좀 예민한 학생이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잘 케어를 나름 해주니까 그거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 고마운 마음도 있어서 항상 인사를 하러 오시더라고요. 그 두 학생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따로 <laughs> 물어보지는 않았는데 어, 아 어제 그 저희 같이 일하는 동료 선생님 한 분께서 사 층에 있는 남학생 한 분이 이제 수능 끝나고 또 인사하러 오면서, 저는 이제 유튜버 중에 입 짧은 햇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. <laughs> 그분을 조금 닮았다고, 예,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어제는 들었는 게 생각이 나네요. 잇올을 이용해 주셨던 잇올러분들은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수고하셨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저희 잇올과 함께 하실 수험생분들은 저희랑 빡빡하게 일 년을 같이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